거울을 볼 때마다 피부가 칙칙해 보이고 화장이 잘 안 먹는다고 느끼신 적 있으신가요? 오늘은 그 고민을 단번에 해결해줄 V&A 뷰티의 미백 광채 앰플을 소개해드립니다. 이 앰플은 단순한 미백이 아닙니다. V&A 뷰티의 독자 원료 로즈 펩타이드가 무려 2배 더 강화되어 업그레이드 되었는데요. 피부 속 살아있는 광채, 피부 속부터 살아나는 맑은 광채, 그리고 투명한 톤업 효과를 동시에 선사합니다. 직접 발라보면 놀라실 건데요. 끈적임 없이 산뜻하게 흡수되고 겹겹이 레이어링 할수록 투명하게 빛나는 실크 광채 코팅이 더해집니다. 그래서 피부가 답답하지 않고 오히려 가볍고 환하게 빛나 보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바르기 전 칙칙했던 피부가 앰플을 바르는 순간 맑고 투명한 광채로 변합니다. 단 한 번의 사용만으로도 차이를 느낄 수 있고 꾸준히 사용하다 보면 피부 본연의 빛이 살아납니다. 특히 로즈 펩타이드는 멜라닌 생성 저해, in vitro 테스트 완료로 검증된 원료이기 때문에 단순히 화사해 보이는 게 아니라 실질적인 미백 효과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칙칙한 피부톤에서 투명 광채 피부로 단 2주 만에 완성되는 미백 광채 앰플. 이제 여러분의 피부가 변화할 시간입니다.